주식회사 KBN을 소개합니다. KBN은 부산 대구 지역에 공장을 보유하고 있으며 좋은 제품을 저렴한 공장도 가격으로 제공하며 직접 생산, 정직원 시공, 일 년 무상 서비스로 아름답고 강한 제품으로 고객 만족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국내 최고의 제품, 최고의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KBN 제품은 올 알루미늄 재질로 녹슬지 않으며 자동차 도장처럼 열 처리하여 색이 변하지 않습니다. 또한 태풍에도 견디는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고장 없는 제품입니다. 중국 저가 제품과는 차별화하여 제품은 최고로 가격은 최저로 고객 만족을 실현시켜 드리겠습니다. 주식회사 KBN은 대한민국 일 세대 폴딩도어 기업으로서 십오 년 노하우가 집약된 차별화된 제품과 숙련된 기술력으로 공간의 가치를 창조해 나갑니다. 주식회사 KBN. 당신의 공간에 감동을 선물합니다.